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Redux에 대한 설명을 할 건데요. 우선 Redux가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요. 이제 Predictable State Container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그냥 상태 관리 라이브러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State Container라고 하니까 이제 state이 뭔지 좀 더 알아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state이 뭔지 이렇게 와보면요. React에서는 주요하게 props라는 게 있고 또 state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두 개를 좀 비교하면서 state를 알아볼 건데요. 우선 props라는 거에는 props는요, property라는 거 많이 들어봤잖아요. property의 줄임말이 prop이고요. 그리고 이 props 같은 경우에는요, 이게 어떤 하나의 좀 부모 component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여기에 또 이제 자식 component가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component 간에 뭔가를 주고받을 때는 prop을 이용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이 prop은 소통하는 방식이 이 위에서 아래로 있죠. 이 부모 component에서 자식 component로 이렇게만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3번까지 이게 소개를 한 거고요. 그리고 이제 prop 같은 경우는 만약에 여기서 뭐 부모 component에서 이 자식 component한테 1이라는 value를 이렇게 줬어요. 그러면은 이 안에서는 이 props는 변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props는 immutable 이렇게 써 있잖아요. immutable이 이제 변하지 않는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이게 부모 component에서 자식 component로 이제 1을 이렇게 내려줬을 때 이 1은 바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1을 바뀌려면은 그냥 다시 부모 component에서 뭐 2 같은 거를 다시 내려줘야 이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특징들을 props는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state로 와보면요. state 같은 경우는 이제 부모 component에서 이렇게 자식 component에다 주는 게 아니고요. 그냥 이 component 안에서 이제 데이터를 이제 교환을 하거나 전달을 하려면은 그때는 이제 state를 써야 되고요. 그리고 state는 여기 이제 props는 이게 변하려면은 부모 component에서 다시 내려다 줘야지 이게 변할 수가 있었잖아요. 네, state는 mutable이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이제 그냥 이 안에서도 충분히 state를 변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하자면은 state 2에서 이렇게 3으로 변하면은 이게 re-rendering 되는 성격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prop 이렇게 제가 여기 이제 캡처 해 놓은 건요. State는 이런 식으로 이제 보관을 하고 있고요. Message state, 뭐 attachify state 뭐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하고 있고 또 이제 prop 같은 경우 여기 부모에서 이렇게 내려다 줄 때 여기다가 이렇게 component 이름을 적고 이 component가 이제 어떻게 보면 자식 component예요. 자식 component에다가 어떠한 것을 메시지라는 정보와 또 멤버라는 정보를 이제 내려다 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해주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state를 알아봤는데요. 그래서 이 Redux는 이러한 state를 관리를 해주는 tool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아래로 좀 내려와 보면요. 이 그림은 이제 Redux가 없을 때와 또 Redux가 있을 때 이제 어떻게 이제 개발하는데 차이가 나는지에 대한 설명을 해준 건데요. 다시 한번 제가 뭐 뭔가를 좀 그림으로 이제 보여드리면요. 이게 가장 상위 component예요. 근데 이 상위 component에 여기서 이제 커멘트들의 정보를 다 보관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근데 뭐 커멘트 하나 있고 또 뭐 커멘트 두 개 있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 뭐 어떠한 글에 가보면 커멘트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이 커멘트들을 관리하는 게 이 한 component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여기 안에 또 자식 component에서도 또 커멘트를 관리를 하고 또 여기 자식에서도 이 component의 자식 component에서도 또 커멘트에 대한 거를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모든 커멘트의 그 state는 지금 이 최상위 component에서 관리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여기에서도 뭔가를 뭐 작업을 했어요. 뭐 액션 같은 거를 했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여기다 알려줘 가지고 커멘트가 뭐 하나가 늘었든지 뭐 하나가 이렇게 늘었든지 혹은 뭐 하나가 이렇게 줄었든지 하는 것을 여기다가 알려줘야 되잖아요. 근데 알려줄 때 Redux가 없으면요. 이렇게 하나하나 타고 올라가야 돼요. 하나 올라가고 또 이게 타고 올라가고 그리고 또 이 정보를 또 타고 내려주고. 그래서 여기 보면은 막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근데 이거를 만약에 상위 component 이런 데에 두는 게 아니라 여기 Redux store에 이렇게 저장을 해 놓으면요.
이게 굳이 이렇게 타고 올라가지 않아도 여기서 그냥 여기서 직접 이렇게 접근을 해버리면 되죠. 그리고 또 줄 때도 여기서 이렇게 직접 주면 되고요. 그래서 굳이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과정을 없애버리니까 훨씬 이제 편하게 이제 상태 그 state 관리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Redux의 이제 데이터 flow, 어떻게 이제 Redux가 진행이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Redux는 이제 component에서 시작이 되는데요. 여기에서 뭐 dispatch라는 거를 하면 액션으로 가고 또 reducer로 가고 또 store로 가고 다시 이제 React로 component로 돌아오는 한 방향. 여기 보시면 unidirectional 이렇게 써 있잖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제 한 방향으로만 흐른다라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철저하게 한 방향으로만 흐르는 게 Redux 데이터 flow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들을 이제 좀 하나하나 봐보면요. 여기 액션 같은 경우는요. 이제 객체로 돼 있는 건데요. 객체인데 무엇이 일어났는지를 설명하는 그러한 객체예요. 그래서 이게 타입이라고 해놓고 이게 like article 이렇게 써놨잖아요. 이게 예, article ID 42번을 저희가 like 버튼을 좋아요를 했다는 걸 이제 설명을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또 fetch user success인데 이거는 user를 가져오는 거를 성공을 했다. 그러니까 이름이 메리이고 아이디가 3번인 그 유저의 정보를 가져오는 걸 성공을 했다라는 거를 또 설명을 해주는 거고요. 객체 형식으로. 그리고 또 마지막 걸 보면은 read the redux docs라고 써 있잖아요. 이 텍스트를 to do list에다가 add 했다라고 하는 그러한 상태를 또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태를 알려주는 거고요. 그리고 reducer는요. 아까 전에 보면 state는 아까 여기서 봤듯이 state는 뭐 2에서 3으로 변하고 3에서 뭐 4로 변하고 이렇게 변할 수가 있댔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액션을 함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원래 이제 3이었던 그 state가 이 액션을 이렇게 통함으로 인해서 4로 변했다. 이런 거를 이제 설명해 주는 곳이 reducer고요. 그래서 이전 state과 action object 이거죠. Action object를 받은 후에 next state 변해진 그 state를 return하는 게 reducer입니다. 그래서 뭐 이것저것 뭐 더 설명을 제가 해놓긴 했는데 굳이 너무 깊게 들어가진 않아도 될 것 같아서 여기 이 부분은 조금 생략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이제 store라는 게 있죠. 이제 store라는 것은 어플리케이션에 state 있잖아요.
이 state을 전체적인 저희 어플리케이션의 이 state를 이렇게 감싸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Store가. 그리고 이 store 안에는 또 여러 가지의 많은 그 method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method를 이용하여서 저희가 그 state를 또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오늘은 이 정도까지만 이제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이 Redux를 직접적으로 이제 저희 어플리케이션에 그 설정을 하려고 하는데요. 또 그렇게 설정을 하면서 그리고 또 직접 Redux를 써보면서 이해를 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냥 아, Redux가 이런 거구나 이렇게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너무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